안녕하세요. 방패 계열의 지원을 받아 제작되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무책임한 픽은 드리지 않습니다. 좋은 정보로 본인의 후회 없는 선택을 하세요.
유에스 세일러니터너 천구백십구 살레르니타나는 유벤투스에게 여섯 골 폭격을 맞고 패한 바 있어요. 코파 이탈리아를 포기하듯이 칸드레바 등 주전들이 나오지는 않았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부분이긴 했지만요. 주전들이 나와도 유벤투스의 기본적인 수비력은 아주 부담스러울 거예요. 피지컬적으로 한계가 오고 있는 노장인 칸드레바가 내려앉으면 견고한 유벤투스를 상대로 무언가를 할 수는 없을 거예요. 조벤투즈. 유벤투스는 지난 경기에서 블라호비치, 코스티치, 브레메르를 아끼고도 승리를 기록하는 모습을 보였죠. 물론 여전히 측면으로 공이 도는 양상이 짙고 살레르니타나가 해당 경기를 벌여서 여섯 골의 성과가 그대로 나올지는 의문이에요. 그래도 스토퍼들의 전진이나 맥케니의 측면, 기동 등 중앙에서의 수적인 우세와 공간을 찾아가는 움직임은 최소한의 득점력을 보장하고 있어요. 홍박사 의견. 유벤투스에게 유리한 경기가 될 것으로 예상돼요. 여섯 골의 성과를 낼지는 모르겠지만 좋은 중원의 힘과 공간 활용으로 최소한의 득점으로도 승리를 가져오는 면모를 가지고 있는 팀이에요.